얼마 전 한국의 인기 웹툰인 신랑 수업의 최신 에피소드에서는 윤나가 동완과 식사 중 감동적인 장면을 연출했다. 이번 회차에서는 동원이와 윤아의 감정적인 대화가 주목받고 있다. 에피소드는 윤아가 동완에 감사의 말을 건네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으로 시작된다. 동완아, 지난 시간 동안 내 곁에 있어줘서 정말 고마워요. 라는 말은 그동안의 갈등과 시련을 겪은 후의 감정을 자연스럽게 담고 있다. 윤나는 그동안 동완의 지원과 이해를 받아왔고 그의 존재가 자신에게 큰 의미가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한다. 이번 장면은 독자들 사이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그동안의 갈등과 난관을 극복하며 두 주인공 간의 관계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윤아의 감정 변화와 결정은 다가오는 이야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기도 한다. 독자들은 윤아와 동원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할지에 대해 많은 기대를 가지고 있다. 또한 이 에피소드에서는 윤나가 신랑 수업에서 하차하기로 결정했다는 뜻밖의 소식도 전해진다. 독자들은 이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있으며 그녀의 이야기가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예상을 나누고 있다. 윤아의 이탈이 작품에 미칠 파장과 주변 캐릭터들에게 미칠 영향도 관심의 중심이 되고 있다. 독자들은 앞으로의 전개에 대해 다양한 예측을 하며 윤아의 이탈 이후의 이야기에 대한 기대와 궁금증을 더욱 키워가고 있다. 신랑 수업 제이십삼 화는 감정적인 장면과 예상치 못한 전개로 독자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기며 작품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다. 앞으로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펼쳐질지, 그리고 주인공들의 운명이 어떻게 전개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특히 윤아의 이탈 이후 동원과 다른 캐릭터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변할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윤아가 신랑 수업에서 하차를 결정했다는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충격을 일으켰다. 그녀는 수년간의 충실한 활동과 강렬한 캐릭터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기 때문에 그녀의 이탈은 팬들에게는 큰 손실로 다가왔다. 이 결정의 배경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윤아는 오랜 시간 동안 신랑 수업의 주요 인물로서 활동하면서 큰 인기를 끌었지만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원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진다. 그녀는 더 넓은 연기 범위를 시도하고자 하며 다양한 작품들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휘하고 싶어 했다고 한다. 팬들은 윤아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하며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고 있다.